제가 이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두 가지 질문입니다. 나는 돈을 가질 자격이 있나요? 1부터 10까지 중에서 얼마 정도 내가 자격이 있을까요? 돈을 많이 가질 자격이 있다. 제가 그럼 돈을 한번 상상으로 드려볼게요. 여러분에게 10만 원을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100만 원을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1000만 원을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1억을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자, 100억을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1조를 드립니다. 가질 자격이 있다. 자, 작은 금액이었을 땐 편안하다가 돈의 단위가 점점 커지면서 조금 약간 의심 혹은 두려움 혹은 복잡한 생각이 들었다면 나는 이 돈을 가질 자격이 있다 해서 확고하게 yes라는 그 마음이 내 잠재의식에 없다는 뜻입니다. 자, 다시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나는 돈을 가질 자격이 있나요? 나는 돈을 즐길 자격이 있나요? 만약 여러분이 돈을 대할 때 아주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마음이 잠재의식 속에 있다면 돈을 열심히 벌어도 돈이 막 새어나가는 느낌일 거예요. 돈을 많이 벌지만 나를 위해서 쓰는 것은 좀 어렵고 그래서 모으거나 돈을 투자해서 불리는 것이 어려울 것입니다. 이럴 때 5천만 명의 삶을 변화시킨 루이스의 내면 치유 작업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걸 하면서 제 수입이 100배 이상 커지게 됐어요. 자, 여기에 핵심은 바로 나는 마음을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지금 이 문장을 들으면서 알았어 알았어 그랬다 치고 돈 뭐 예비해봐 라고 말하시는 분이 있다면 사이토 히토리가 말했던 그 말을 하고 싶어요. 일본에서 개인 납세자로 최고로 세금을 제일 많이 낸 진짜 찐부자 사이토 히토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가 그거를 그냥 알았어 알았어 그렇다 치고 라고 한다면 수술 방법을 막 설명해준 의사에게 알겠어요 수술했다 치고 그 다음 어떻게 되나요? 라고 말하는 거랑 똑같다고. 수술했다 치고랑 수술을 한 거랑 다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문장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를 했다 치고 라고 하지 마시고 이 문장에 감정을 한번 싣고 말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말해볼 테니까 따라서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해보시면 됩니다. 감정을 한번 실어볼게요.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이 문장에 내 감정을 자꾸자꾸 넣어보면서 정말 이게 내 삶에서 펼쳐진 것처럼 맞아, 이게 현실이야 라고 완전히 착각할 정도까지 감정을 싣고 한번 이야기를 하죠. 만약에 이 연습을 내가 자꾸자꾸 하게 되면 정말 많은 자기계발서와 정말 많은 성공학 책들, 종교, 심리학 책들에서 말하는 높은 상태의 의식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면 풍요가 무한히 공급되는 느낌을 받게 되는 거죠. 풍요가 무한히 공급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모두 다 이 문장에 감정을 싣고 한번 얘기해 보는 거예요. 자, 나에 대한 긍정확언부터 쭉 해보겠습니다. 제가 좋은 긍정확언들을 해드릴 테니 이걸 들으시면서 이 문장은 정말 내 마음에 와닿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시면 됩니다. 이 연습을 하는 이유는 내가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잠재의식을 점점 더 좋은 걸로 바꿔주는 거예요. 여기에 구정물이 잔뜩 담겨 있다라고 했을 때 이 구정물을 버리는 가장 빠른 방법 중에 하나는 계속해서 맑은 물이 가득 차서 넘치도록 하는 것이고, 이것이 여러분의 내부로부터 정말 모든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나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다. 나는 무한한 자원을 받아들이는 무한한 존재다. 나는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는 풍요로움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는 내가 항상 필요로 하는 만큼 많이 가진다. 나는 내가 항상 필요로 하는 만큼 많이 가진다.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나는 받을 자격이 충분한 사람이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나는 돈을 끌어당기는 자석이다. 좋습니다. 나는 축복을 허락한다. 나는 축복을 허락한다. 나는 좋은 인연을 허락한다. 나는 좋은 인연을 허락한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나는 마음을 활짝 열고 모든 좋은 것을 받아들인다. 여러분이 나는 돈을 가질 자격이 있다. 나는 돈을 즐길 자격이 있다. 돈을 대할 때 편안한 마음이 든다면 돈이 오는 것도 가는 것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다면 여러분의 삶에 더 많은 풍요를 초대하는 것은 쉬운 일일 것입니다. 지금 해드린 확언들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것들 두세 개를 뽑아서 감정을 싣고 한번 이야기해 보세요. 이 연습을 자주 하게 되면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의식, 그 의식을 계속해서 내 삶에 초대하는 셈이고 풍요가 무한히 공급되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기억하세요. 당신은 모든 좋은 것을 누릴 자격이 있는 귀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을 가져도 되는 사람입니다. 매일 모든 면에서 조금씩 성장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허용하세요. 허락하세요. 내 삶에 좋은 경험들이 가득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내 삶에 더 좋은 것이 오는 것을 허락해 주세요. Better things are coming. 더 좋은 게 오고 있습니다. 오늘의 나도 좋지만 더 좋은 게 오고 있다면, 오늘 내 냉장고에도 많은 맛있는 것들이 있지만 더 좋은 것이 오고 있다면 내 냉장고에 있는 것도 기쁘게 즐기고 또 새롭게 오는 것도 감사합니다 하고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여러분 택배 왔을 때 기쁘잖아요. 뛰어가고 착 열잖아요. 여러분의 삶에 아직 배송되고 있는 귀한 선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할 것은 나는 가질 자격이 있어, 즐길 자격이 있어 라고 기쁜 마음으로 그 택배를 하나하나씩 열어보는 거예요. 돈을 대할 때 편안한 마음을 가지도록 하세요. 만약 돈을 대할 때 부정적인 마음이 드시는 분들은 저희 리치서클 아카데미 카페에 오셔서 많은 프로그램들 함께 하시면 훨씬 더 좋아지실 겁니다. 이제는 돈 세는 마인드셋이 아닌 돈 버는 마인드셋으로 함께 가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해요. 너무 좋았어요.